스마트 팩토리 품질관리 맛보기 강좌입니다. 네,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들은 잠시만요. 조명이 덜 켜졌네. <laughs> 늘 똑같은 동영상을 그냥 보는 것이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이제 오랜만에 다시 동영상을 찍는 거고요. 2023년 새학기를 며칠 앞둔 지금 제 연구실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새학기는 늘 설렘이 가득하고요. 밑에 자막을 쓴 것처럼 학생들을 만나면 반가운 마음이 클 겁니다. 물론 반가운 마음이라는 게 일방적일 수도 있고 또 착각일 수도 있고, 늘 얘기하는 것처럼 학생들을 만나서 강의를 하고 학생들과 교류를 하는 것은 약간의 짝사랑 같은 그런 거거든요. 연애와 비슷하다고 제가 보통 표현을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짝사랑으로 시작을 해요. 교수님이 짝사랑하는 입장에서 학생들을 바라보게 되고 학생들을 짝사랑을 하다가 학기가 지나가죠. 그러다가 어떤 관계를 맺게 되기도 하고, 악연이 되기도 하고 좋은 관계가 되기도 하고 서로 열렬히 사랑에 빠지는 그런 아름다운 경우도 간혹 있고요. 그러다가 이제 모든 것이 영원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laughs> 헤어짐을 만나게 되고 또 새 학기가 되면 또 다른 새로운 만남에 이렇게 설레기도 하고 그런 거죠. <laughs> 너무 이렇게 아름답게 묘사했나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학생들을 기다리는 마음은 어느 정도는 매 학기마다 좀 기대감과 들뜸이 공존하는 그런 상태가 되죠. 그동안 몇 년간 코로나 때문에 학교의 많은 활동들이 오프라인에서 이루어지지 못했고, 작년에 그래도 축제를 해서 굉장히 반갑긴 했는데 작년에 MT까지는 제가 한 3년 연속인가 참석을 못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열리지 않았던 기간을 빼면 작년이 아마 제가 학교 오고 나서 MT를 참석하지 못한 거의 유일한 학기가 아닐까 싶은데, 그게 이제 제가 뒤늦게 아기들을 갖게 돼서 쌍둥이를 갖게 돼서 그 쌍둥이들이 너무 어릴 때는 어디를 다니는 게 육아의 공백 때문에도 힘들기도 하고 또 전염병이 좀 있는 상황에서는 건강, 보건에 관련된 걱정 때문에 힘들기도 하고 그랬죠. 그러나 이제 올해는 아기들이 어느 정도 컸기도 하고요. 이제 만 3세가 되고 또 무엇보다 제가 작년 8월부로 학과장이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의무를 방기할 수 없다라는 <laughs> 생각으로 MT 참석을 천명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참석하겠다는 뜻이죠. 다만 그 학생회가 모종의 사정 때문에 우리 학과 학생회장이 저에게 이제 얘기하기를 꽤 먼 곳으로 MT를 예약을 하게 될 것 같다라고 알려줬어요. 좀 걱정스럽긴 합니다. 괜찮을지. 아무튼 MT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제 수업을 듣는 이 학생들은, 여러분들은 저랑 이렇게 계속 동영상 그리고 강의실에서 만날 수 있고요. 많은 학생들이 특히 복학을 한 학생이나 졸업한 학생들이 왜 다시 유튜브를 보는지 모르겠지만 제 유튜브 강의를 보면서 교수님 머리가 너무 흰머리가 많아져서 걱정이 됩니다 라고 하셨는데, 시간은 모두에게 차근차근 다가오고 특히 저같이 이제 중년에 접어든 아저씨에게는 하루하루 한 달 한 달 거부할 수 없이 이렇게 찾아옵니다. 그래서 머리에 흰머리가 뭐 어렸을 때도 좀 새치가 있는 편이었는데 있는 것은 어쩔 수 없고요. 다만 조그만 변명을 하자면 머리가 <laughs> 좀 이렇게 길면 잘 보이는 것도 있고요. 하필이면 제가 가르마를 탄 위치가 좀 흰머리가 있는 부분이어서 좀 도드라지는 것도 있고, 지금 조명이 굉장히 밝아서 사실은 흰머리가 아닌 부분도 좀 희끄무레하게 보이는 부분도 있으니까 너무 마음 아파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멀지 않은 미래에 아마 염색을 시작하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염색을 한번 하면 계속해야 된다 그래서 제 귀차니즘이 과연 그것을 감당할 수 있을지는 좀 걱정입니다. 아무튼 잡설은 여기까지 하고요. 맛보기 강좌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마트 팩토리 품질관리 맛보기 강좌 한번 시작해보죠. 스마트 팩토리 품질관리, 품질관리론, QC, SQC, 통계적 품질관리라고 불리는 이 파트에서 제가 학생들한테 늘 많이 얘기를 하는 게, 우리가 되게 많은 걸 배웠어요. 예를 들면 이제 관리도에 많이 쓰이는 개념이 이제 왼쪽 그림인데, 이 개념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학교 1학년 때부터 반복적으로 특히 우리과 학생들이라면 여러 번 배웠던 가설검정을 바탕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설검정에서 귀무가설인 0 상태, 0가설 상태가 공정의 정상 상태, 품질이 정상이라는 것이고, 그렇지 않고 이제 대립가설 상태는 양측 검정을 기준으로 할 때 위쪽으로 벗어나건 아래쪽으로 벗어나건, 위쪽이건 아래쪽이건 어느 쪽이건 이게 좀 문제가 있는 상태, 이상 상태라고 우리가 판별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가설 검정으로부터 대부분의 개념이 우리가 연결이 되고, 그래서 이것들을 다 배웠어요. 통계할 때도 슬쩍 언급을 하고, 품질 경영에서도 언급을 하고, 또 SQC에서도 배우는데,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이 졸업을 하면은 이거에 대해서 업무에 관련이 있다면 더더욱 그렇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뭐 이렇게 저렇게 지나가면서 특히나 산업공학과라 그러면 이거 알지? 기억나니? 라고 하면 기억나니가 아니라 나니? 이런 상태가 된단 말이죠.
몰라요. 그게 뭐야? 이런 상태가 된다는 거죠. 이게 큰 문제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단기적으로 이걸 개념을 억지로, 개념도 아니죠. 개념이 아니라 특정한 숫자나 계산을 외우는데 급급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저는 이걸 좀 바꾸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늘 합니다. 현실에서는 여러분들 그거 아나요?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물어보는 페이지인데, 현실에서는 이런 공식을 외우거나 계산기를 사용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예를 들면 이 공식은 우리가 이번 학기에 배우게 될 관리도에서 가장 많이 여러분들이 보게 될 평균 플러스 마이너스 3 시그마 형태의 공식이고요. 여기에서 이게 x bar R 관리도인 경우에 뮤는 x bar의 평균, x bar bar, 그리고 뒤에 시그마 부분은 range를 평균한 것을 대용치로 쓰고 그때 계수값이 뭐 이렇게 된다. 이걸 외우거나 이걸 계산하기 위해서 실제로 계산기를 두드리는 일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물론 이 개념은 제가 소개를 하긴 할 거예요. 개념을 소개를 할 거고 계산식 유도까지는 안 하겠지만 이게 이렇게 쓰이는 이유도 설명을 할 겁니다. 거기까지는 알아두어야 하지만 이걸 계산을 하는 방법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굳이 가르치거나 달달달 외워라 라고 하지는 않을 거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 현실에서 그렇게 안 쓰는 거죠. 그러면 계산을 안 하나요? 계산하죠. 계산을 하는데요. 이렇게 하죠. 스프레드시트, 그러니까 이렇게 표 형태로 생긴 걸 다 스프레드시트라 그래요. 구글 스프레드시트나 아니면 더 많이 쓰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셀을 가지고 계산을 하죠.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 엑셀 가지고 계산을 한다는 거는 셀에 값이 있으면 그걸 그냥 드래그 해가지고 뭐 곱하거나 더하거나 뭐 이렇게 하면은 결과값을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게다가 더 좋은 점은 계산기와 달라서 한번 계산이 된 엑셀 혹은 스프레드시트가 있다면 거기서 숫자만 바꿔 넣으면 계산이 튀어나온다는 거죠. 물론 데이터 개수가 달라진다거나 길이가 달라진다거나 이런 문제는 있겠으나 계산식을 들여다볼 수 있으니까 아, 그냥 이거 넣으면 되는 거네 라는 걸 우리가 쉽게 깨달을 수가 있다는 거죠. 응용하기가 쉽다는 거예요. 가져다가 활용하기 쉽다는 겁니다. 게다가 Minitab이나 R 같은 프로그램을 쓰면은 그게 더 쉬워지는 게 아예 우리가 배우는 통계적 품질 관리의 여러 기법들을 간단한 명령어 몇 개로 만들어 놓기까지 했어요. 따라서 앞에서 제가 얘기한 대로 뭔가를 달달달달 외워라. 계산식을 외우고 이거는 숫자를 이렇게 놓고 계산할 때 요거 먼저 계산하고 요걸 곱한 다음에 요걸 더해야 되고 이런 순서를 여러분들한테 훈련시키지는 않을 거라는 겁니다. 계산하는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경험하게는 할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를 보게도 할 거고 그 결과를 해석하라고도 할 겁니다. 왜냐면 그건 실제로 업무에서도 쓰이는 일이니까. 하지만 계산식을 외워가면서 종이에 적어가면서 혹은 계산기로 두드려가면서 그렇게 하지는 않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과목을 저랑 같이 이제 수업을 하려면 이런 것들을 쓸 줄 알아야 됩니다. 구글 드라이브, Gmail, 구글 클래스룸. 이걸 가지고 우리가 수업을 할 거예요. 물론 학교에서 제공하는 사이버 한밭 그 사이버 캠퍼스 시스템, 우리가 LMS라고 부르는데요. LMS 시스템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거기도 좋은 기능들이 많은데 제가 경험해 봤을 때는 학생들이 그걸 그렇게 부드럽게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삶에서 그 학습 영역으로 넘어가는 과정이 그렇게 매끈하게 이어지지 않아요. 제 바람은 이렇게 외국 플랫폼을 안 쓰고 카카오나 네이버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카카오는 뭐 맨날 쓰니까 거기서 그냥 자연스럽게 공지사항 띵 누르면은 바로 강의 자료로 넘어가고 동영상으로 넘어가고 이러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물론 지금도 유튜브는 연결이 되지만 그게 안 되면 그 다음으로 그나마 외국 플랫폼 중에 우리가 좀 부드럽게 일상생활과 녹여서 쓸 수 있는 게 구글이라는 거죠. 그래서 구글 클래스룸에서 제 모든 강의가 진행이 되고요. 구글 클래스룸의 강의 자료, 강의 동영상, 그리고 뭐 과제 다 올라갑니다. 점수도 거기서 확인할 수 있고요. 구글 클래스룸에 어떤 것들이 올라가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알림도 뜨고 문제에 대한 뭐 경고나 답변도 뜨는 게 다 Gmail로 공유가 됩니다. 자기가 알림을 켜놓았다면, 알림을 켜놓지 않았다면 구글 클래스룸에서 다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 구글 클래스룸에 기본적으로 공유 폴더가 생성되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여러분에게 과제로 배부되는 스프레드시트 파일을 자기 개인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학교 학생들은 모두 학교 구글 계정을 가지고 있을 것이고 학교 구글 계정에 제가 나눠드리는 강의 자료는 충분히 저장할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생겨요. 구글 스프레드시트는 용량이 거의 없다시피 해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실습 파일이나 뭐 기출문제 파일이나 이런 것들을 나눠드리면, 특히 스프레드시트 파일은 거의 용량이 없으니까 그냥 사본 생성해서 자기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을 해놓으면 언제든지 다시 확인하고 거기에 뭐 고쳐가면서 연습도 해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구글 드라이브, Gmail, 구글 클래스룸과 같은 구글 플랫폼들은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좀 능숙한 게 좋아요. 가능하면. 게다가 앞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계산은 기본적으로 엑셀이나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기준으로 할 겁니다. 어느 회사를 가더라도 여러분들이 공학 관련 회사를 다닌다면, 아니 뭐 공학 관련 회사 아니라도 상관없어요. 엑셀 안 쓰는 회사는 없습니다. 엑셀을 잘 쓰고 못 쓰고 엑셀을 어느 정도 능숙하게 쓰느냐는 여러분들의 업무 능력과 아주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습니다. 게다가 산업공학을 전공했잖아요. 산업공학의 가장 큰 무기 중에 하나는 통계, 데이터 처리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가장 1차적인 도구가 바로 계산기가 아니고요. <laughs> 1차적인 도구는 바로 엑셀 스프레드시트입니다. 이 도구들을 잘 쓰는 거는 너무나 중요해서 이 과목에서 따로 강조할 필요가 없겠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얘기를 해봅니다. 그 다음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R과 Minitab과 같은 더 고급화된 도구들을 여러분들이 쓸 수 있으면 좋죠. 그러나 이거는 뭐 의무사항으로 강제할 수는 없기 때문에 optional로 하겠습니다. 최근에도 몇 달 전에 회사에서 Minitab으로 품질관리 업무를 한다는 졸업생이 특정 부분이 배웠던 것과 조금 다르게 계산이 나오는데 왜 그런지 알려달라고 해서 제가 1차적으로는 알려주고 그 다음 답변을 위해서 자료를 찾아보고 Minitab에서 왜 그런 옵션이 생겼는지를 알아뒀는데 첫 번째 답변 이후에 다시 메일이 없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것들을 뭐 저와 같이 얘기하면서 Minitab을 미리 내가 좀 잘 훈련을 해서 졸업을 하고 싶다, 그런 학생들에겐 따로 뭐 과제를 주거나 아니면 상담할 수 있는 시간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도구들은 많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잘 하기 위해서 알아두면 좋은, 습득해 두면 좋을 기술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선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 싶고요. 그렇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자, 이쪽으로 도망가겠습니다. 이론을 몰라도 된다라고는 안 했습니다. 외우지 말라고 한 거지, 이론을 모르면 이게 뭔지 알아야 쓸 줄 아는 거죠. 뭔지를 모르면 쓸 수가 없어요. 사용 방법을 알기 위해서 개념을 알긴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개념들을 배우긴 배워요. 즉 면허는 있어야 차를 몬다는 거죠. 면허도 없으면 차를 어떻게 몹니까? 그래서 핸들을 왼쪽으로 꺾으면 어떻게 되고 브레이크를 밟으면 차가 멈추고 뭐 이런 건 알아야죠. 그 정도는 우리가 아주 충실하게 공부를 할 거고요. 그걸 바탕으로 다만 실습은 조금 더 실무 쪽에 가깝게 하려고 준비를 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쓸모 있는 사람이 되자는 겁니다. 쓸모 있는 사람. 네. <laughs> 말이 좀 추상적이긴 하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현실 세계에서 실무 환경에서는 뭐 Minitab을 많이 쓰기는 하는데 Minitab을 안 쓰는 사업장이나 Minitab까지 굳이 필요하지 않은 어떤 처리 업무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스프레드시트로 실습을 한 기준을 가지고 이 데이터가 현장에서 이렇게 관리되고 있다라는 숫자인데 좀 이상하다. 그럼 내가 배운 기준으로 다시 계산해보면 여기, 이게 이렇게 좀 안 맞는데 현장에서 뭔가를 빠뜨렸거나 나한테 정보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은 부분이 있으니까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라는 의견을 낼 때 뭔가 계산을 해보는 필요가 있죠. 근거를 마련해야 되니까. 그게 아니고 진짜 업무가 주어졌는데 Minitab까지 사용할 일은 아니고 뭐 데이터를 이렇게 간단하게 분석해서 우리가 결과를 봐야 된다거나 히스토그램을 그려야 된다거나 뭐 간단한 샘플링을 해야 된다거나 이런 일들이 종종 있어요, 진짜로. 그럴 때 이 과목에서 배운 실습 파일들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쓸모있는 사람이 되는데 제가 일조를 했으면 하는 바람이죠. 네, 여러분들 한 학기 동안 잘 부탁합니다. 한 학기 동안 잘 해봤으면 좋겠고요. 네, 또 가리네. 자꾸 도망가야 되네. 잘해보자 뒤에 있는 저 마크는 제 유튜브 채널 마크이기도 하고 제 명함에도 있는 마크이기도 하고 제 강의 자료에는 많이 들어가는 네, 캐리커처 <laughs> 캐리커처인데 제 사촌 여동생이 그려준 거고요. 지금보다 머리가 좀 짧았을 때 그린 거고요. 예, 현실의 저보다는 좀 동글동글하고 순합니다만은 어쨌든 제가 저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느낌으로 늘 넣어놓고 있습니다. 제 이메일 주소는 여기에 나와 있고요. 어차피 제 강의에 들어오는 학생들에게는 온라인 버전의 강의 계획서, 웹페이지와 같은 강의 계획서를 공유해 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문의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거기에 각종 연락처가 다 공개되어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잘해보기로 하죠. 네, 짧은 시간 동안 여러분들에게 이 교과목의 진행 계획, 이 교과목이 대체로 어떤 느낌으로 진행이 될 거다라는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그래도 첫 주에 더 많은 얘기를 할 거고요. 강의 계획서를 차근차근 들여다보면서 또 이 동영상을 안 본 학생들에게 좀 얘기를 할 거고요. 그 학생들과 다른 모든 학생들을 위해서 이 동영상은 다시 한번 공개가 또 될 겁니다. 학생 여러분들에게 늘 더 많은 정보, 더 많은 질문과 응답의 기회를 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편인데요. 이 동영상에 대해서도 혹시나 궁금한 점이 좀 해소가 안 됐다거나 이런 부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주시면 첫 주 강의 소개 시간에 혹은 뭐 바로 짧게 대답할 수 있는 거면은 댓글이나 뭐 메일로 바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맛보기 강좌는 여기까지고요. 새 학기에 강의실에서 만나 뵙도록 하죠. 안녕히 계세요.